안녕하세요. 민성하우스의 권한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이곳은 영상으로만 약 삼십 번 정도 촬영해서 소개를 해드렸던 야당동에 있는 역세권 대단지 신축빌라 풀옵션 포룸 신축빌라에 아직 제가 촬영해서 소개를 해드리지 못한 타입이 하나 남아있어서 여기를 촬영해서 소개를 할 거고, 기존 타입 중에서도 해약된 세대가 있습니다. 그 타입도 제가 괜찮다고 생각을 했었던 타입인데 이렇게 또 해약이 됐다고 해서 그 타입도 이어서 촬영을 할 건데요. 영상은 하나씩 각각 다른 날 업로드를 해 드릴 거라서 영상 보시고 이런 타입을 역세권에서 찾고 있었다면 나와서도 둘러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집 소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할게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신축빌라 현장 한 삼십 번 정도 촬영하면서 뭐 복층 타입, 테라스 타입, 쓰리룸 타입, 포룸 타입 아주 다양한 타입들을 촬영해서 소개를 했었죠. 똑같은 타입을 뭐 몇 번 소개를 했었던 적도 있었는데 그만큼 제가 참 좋아했었던 현장입니다. 이제 그 현장에 마지막 소개하지 않은 딱 하나의 타입만 남아 있어서 이렇게 촬영에 나서게 됐고요. 이 마지막 타입이 있는 동은 다른 동하고 좀 다른데요. 보시는 것처럼 공동현관 들어가는 이 입구 쪽에 유모차나 휠체어 이동이 편리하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따라 들어가면 공동현관이 두 개가 있는 스타일인데 여기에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들어가자마자 저쪽 앞에 무인 택배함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지나가면 이쪽에 비밀번호를 눌러서 들어가는 공동현관이 또 하나가 있습니다. 자, 들어오는 이 구간까지 전부 계단이 없고요. 엘리베이터 탑승도 그래서 편리하게 할 수 있고, 엘리베이터는 대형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십삼 인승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제가 삼 층에 있는 타입을 소개를 할 거라서 삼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삼 층 타입입니다. 전용 면적은 열여덟 평, 실사용 면적은 확장 포함해서 삼십이 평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세대현관은 여기서 본다면 세로가 긴 편이고 신발장은 세 칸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조금 긴 편이라서 신발장도 여유가 있는 편입니다. 일괄수동 버튼은 이쪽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중문은 삼연동 중문 망입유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가려면 이렇게 한 칸 올라가서 진입하게끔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들어오면 좌우측으로 공간이 분리가 되어 있는데요. 먼저 이쪽에 있는 공간부터 보고 거실 주방으로 가겠습니다. 자, 안쪽 끝까지 따라 들어가면 여기가 메인 욕실이 되는데요. 수납장 설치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선반 있고 양변기 세면대, 그리고 양변기에는 비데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청소용 워터건도 설치가 되어 있고, 메인 욕실의 샤워 부스는 문이 달린 걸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문을 닫아놓고 샤워를 할 수 있는 칸막이 샤워 부스가 아니라 문이 달린 샤워 부스로 설치가 되어 있는 메인 욕실 공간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가 첫 번째 침실인데요. 침실 일 번부터 에어컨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풀옵션이다 이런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자, 그런데 이 방은 한쪽 면은 삼천이 넘는데, 그러니까 한 삼천 정도 되는데 폭은 좀 짧은 편이라서 크게 느껴지는 방은 아닙니다. 크기는 좀 작다. 예, 실제로 보셔도 좀 작은 방이네 이렇게 느껴질 수 있고요. 이 침실 일 번에만 따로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모든 공간에는 온도 조절기 개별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개별 난방 관리 가능합니다. 자, 이제 복도식 구간을 쭉 따라서 가면 이쪽에 침실 이 번이 있습니다. 침실 이 번에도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방 크기도 침실 일 번하고 거의 같은데요. 침실 일 번, 이 번, 삼 번은 크기가 거의 같습니다. 한쪽 면은 삼천 정도 되고 폭은 이천사백 정도. 예, 그러니까 이 방 역시 좀 미니멀한 느낌이 있고요. 자, 안쪽에 들어와서 보면 침실 일 번하고는 다르게 붙박이장이 세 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기본 수납이 가능하겠죠. 자, 그리고 맞은편에 다용도실 겸 보조 주방이 하나가 있습니다. 여기는 공간이 그래도 넉넉한 편입니다. 세탁기 놓고, 자, 이쪽에 뭐 건조기 놓고, 남는 공간 분리수거 놓고 다 활용이 가능한 그 정도 크기의 다용도실 겸 보조 주방이 있고요. 자, 이쪽에 이 구 가스레인지도 설치가 되어 있죠. 자, 이쪽에 문을 크게 만들어 놨고요. 열어보면 지금 이 아래쪽은 열리게끔 되어 있거든요. 나가서 이쪽 공간도 활용을 할 수 있는데, 제가 이 현장에 있는 집들 여러 차례 소개하면서 말씀드렸잖아요. 여기는 서비스 공간입니다. 그래서 막아서 쓸지 여부는 입주를 하시는 분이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서비스 공간이라 별도의 시공은 해드리지는 않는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저기까지 조금 막아서 쓴다면 다용도실이 더 넓어지겠죠. 그리고 이쪽에 침실 삼 번이 있는데요. 삼 번에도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역시 방 크기는 한쪽 면은 삼천 정도, 그리고 폭은 그렇게 여유 있는 편은 아닙니다. 자, 침실 일, 이, 삼 번이 다 비슷비슷한 크기고 삼 번에도 역시 붙박이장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일 번 빼고 이 번, 삼 번에는 붙박이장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쪼로록 메인 욕실부터 침실 세 개, 보조 주방 겸 다용도실까지 이 구간에 있고요. 끝까지 따라 들어가면 여기가 거실 주방인데 먼저 보이는 이쪽 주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쭉 따라서 오면 여기가 주방인데요. 주방의 메인 공간 자체는 좀 미니멀한 느낌이 있고 대신에 식탁 자리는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이 이렇게 높기 때문에 요거를 식탁 대용으로 활용하기는 제가 볼 때 조금 무리가 있을 것 같고요. 이 앞쪽으로 해서 사 인용 식탁을 이렇게 설치를 해도 여기 통로는 좁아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활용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이쪽에 냉장고 자리 일 번 메인 냉장고, 그 옆에 이쪽이 이 번인데 여기는 현재 냉장고가 아직 설치가 안 돼 있는 거고 냉장고 두 대는 옵션으로 제공을 해 주십니다. 요거는 영상으로 제가 잠깐 보여드릴 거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가운데도 이렇게 열어보면 수납을 할 수 있는 수납장이고 이쪽 메인 구간의 상하부장은 채워져 있어서 기본 수납은 가능한데 주방이 조금 미니멀한 느낌이 있어서 아, 이 수납 공간은 아주 많지 않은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쪽을 보니까 여기에 수납장을 또 만들어 놨더라고요. 혹시 부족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은 이쪽을 활용하시면 됩니다. 자, 위에는 그냥 일반 수납장인데 아래쪽은 보면 선반이 채워져 있는 수납 공간이기 때문에 꽤 많은 수납이 가능합니다. 요거는 그냥 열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주방에 옵션이 더 있는데요. 일단 식기 세척기가 하나가 있고요. 열어보면 음식물 분쇄기가 있습니다. 발판 보이시죠? 예, 음식물 분쇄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 광파 오븐 레인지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메인 쿡탑은 삼 구 전기 레인지고 레인지 후드는 그 위쪽에 하나 설치가 되어 있고 환기창은 개수대 위쪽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주방부터 살펴보셨고요.
이제 안쪽으로 가면 여기가 거실이 됩니다. 자, 거실 사이즈부터 좀 말씀드리면 거실 사이즈는 꽤 넉넉한 편입니다. 이 폭도 상당히 길이가 있는 편이고 이쪽 길이도 상당히 여유가 있는 편인데, 어, 소파랑 티비를 설치할 때는 구도가 살짝 애매하다는 생각이 들 수는 있습니다. 자, 보통은 이쪽이 이제 거실의 정면이 될 거고 여기를 소파 자리로 쓰고 여기를 아트월로 쓸 텐데, 아트월로 쓰겠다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주방 바로 뒤편이거든요. 여기가 좀 짧습니다. 그래서 티비를 이렇게 설치를 해야 되고, 그러면 소파가 이쪽에 와야겠죠. 그런데 소파를 이쪽에다 놓으려고 했을 때 여기에 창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바짝 붙여서 놓는다면 이 창을 사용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사방을 둘러보면 모두 다 티비 단자도 설치가 되어 있고 전기 콘센트도 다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배치해서 사용할지는 좀 고민을 하실 수 있도록, 그러니까 선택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곳곳에다 다 설치를 해 놨으니까 요거 배치는 입주자 분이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참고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 거실 위쪽으로 해서 에어컨 역시 설치가 되어 있고, 자, 방향을 제가 사전에 체크를 못했는데요. 방향은 그냥 영상으로만 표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루버 셔터도 옵션으로 제공이 되는 항목인데요. 메인 거실 방향이라고 할 수 있는 곳에 열어보면 이 앞은 같은 빌라가 이렇게 들어서 있습니다. 동간거리도 살짝 조금 짧은 편이다 이렇게 느껴지는데, 다행인 건 이 옆은 그래도 비교적 터져 있다는 거. 자, 이쪽 메인 거실 앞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궁금해 하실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열어서 좀 한번 보여드렸고요. 그런데 이쪽 창도 있기 때문에 완전히 답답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땐 이쪽에다 창을 내주신 게 아닌가 싶어요. 열어보면 여기는 이렇게 뻥 뚫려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래쪽에 또 이런 공간이 있죠. 역시나 문을 열어서 나갈 수 있도록, 아, 여기가 아니군요. <laughs> 죄송합니다. 자, 이쪽으로 나갈 수 있도록 문을 열어서 활용할 수 있는데, 역시 서비스 공간이기 때문에 바닥에 뚫려 있죠. 입주하시는 분이 막아서 활용을 하셔야 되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거실 보셨고요. 이쪽에 보일러실이 있는데요. 슬라이딩 도어로 분리가 되어 있고, 여기 보일러실은 넓은 공간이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창고처럼 짐을 보관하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을 것 같고, 그냥 청소기 정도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예, 보일러실로 만들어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은 안방입니다.
자, 안방의 전체 공간, 그래도 방 중에는 안방이니까 가장 커야겠죠. 예, 이 크기 자체는 쓸만합니다. 넉넉하고요. 안쪽에 드레스룸, 욕실도 있습니다. 안방에도 에어컨 있어야겠죠. 예, 하나가 있고요. 이쪽에 또 문을 크게 만들어 놨죠. 여기도 서비스 공간입니다. 자, 역시 문을 열어보면 아래쪽에 또 문을 열고 나갈 수 있게끔 돼 있는데 이렇게 뚫려 있죠. 여기도 막아서 연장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드레스룸. 그런데 드레스룸이 아주 크지는 않더라고요. 자, 이렇게 열어보면, 자, 짧은 디귿자로 이렇게 행거가 이 문 뒤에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미닫이였다면 활용하기가 더 좋기는 했겠죠. 그런데 여기는 여닫이로 설치가 되어 있고, 짧은 디귿자긴 한데 이 위에까지 옷을 쭉 걸어 놓는다면 수납은 그래도 꽤 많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안쪽에 들어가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 안쪽도 수납을 할 수 있게끔은 되어 있습니다. 아주 크진 않지만 옷은 충분히 수납을 할 수가 있는 드레스룸 공간이고 환기창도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안방에 욕실이 있는데요. 안방 욕실도 메인 욕실처럼 아주 넉넉합니다. 수납장 있고 선반 있고요. 비데가 설치되어 있는 양변기, 세면대 역시 안쪽에 청소용 워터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메인 욕실에도, 아니 안방 욕실이죠. 안방 욕실에도 이렇게 문이 달린 샤워부스로 샤워 공간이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이 현장에 마지막 남은 소개하지 않은 타입을 하나 더 촬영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조금 독특하죠? 예, 거실도 좀 독특하게 생겼고 복도식 구간이라서 쭉 이렇게 길게 어, 나열이 된 듯한 그런 타입을 오늘 하나 촬영해서 소개를 했습니다. 포룸이긴 한데 방들이 조금 넉넉한 편은 아니라서 방이 좀 큰 포룸을 찾으셨다면 예, 오늘 영상은 맞지 않으시겠지만 방이 좀 작아도 확실히 분리된 포룸을 찾고 있었다면 여기 역세권이기도 하고 또 옵션도 굉장히 다양한 이 현장을 나와서 직접 둘러보신 다음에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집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건너가서 기존에 한번 소개를 했었던 타입이긴 한데 해약 세대가 있어서 그 타입도 촬영해서 소개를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봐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